안녕하세요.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어, 차돌이 김영수 고객님 여러분께 설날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차돌이 김영수의 등짝입니다. 이처럼 중고차의 프로가 되고 싶다는 마음으로 오늘도 성실하게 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어, 아반떼 엠디 차량이에요. 어, 경제적으로 좀 힘든 시기죠. 그래서 차돌이 김영수가 매입할 때는 짱짱하게 매입했고 팔 때는 좀 더 낮은 가격으로 고객 여러분께 신뢰를 쌓고자 판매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 판매 가격은 팔백삼십만 원입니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식 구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에스케이 엔카에도 광고가 되고 있어요. 진단 차량이라고 확인을 받았습니다. 이 차는 아반떼 엠디 모던급인데 옵션이 아주 풍부합니다. 정속주행, 엉따, 그리고 핸들따, 그리고 이따, <laughs> 이따가 어, 운전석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차돌이 김영수가 오늘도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이 차량 닦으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반떼 엠디야, 좋은 주인 만나기를 바라노라 이라고요. 차돌이 김영수 <laughs> 이게 뭐냐면 청소 도구 가방입니다. 청소 도구 가방을 예전에는 서류 가방인데 이게 가끔은 서류 가방으로 될 때도 있습니다. 가방이 엄청 고급 가방이에요. 어, 우리 사모님께서 저에게 사주신 선물이고요. 아반떼 엠디 깜박합니다. 어제는 진짜 힘든 분께 제가 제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판매를 해드렸고요. 네, 어, 차돌이 김영수가 실내에 탑승해서 이 차의 제원과 어, 옵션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반떼 엠디 이 차의 제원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주행거리 구만 팔백 킬로미터고요. 보십시오. 핸들 열선도 있어요. 그리고 Traction Control System 티씨에스도 있고요. 정속 주행 장치도 있습니다. 스마트 키고요. 어, 엉따도 있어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있습니다. 이 차 모던 등급인데 등급이 옵션이 아주 상당히 좋은 거예요. 이처럼 고객님의 입장에서 성실하고 부지런히 정직하게 일하고 있는 차돌이 김영수를 찾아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